자, 예를 들면 전체 집합이 일부터 오까지 자연수가 있어. 이 여기에서 조건 피엑스는 x는 홀수이다. 자, 이 조건을 참이 되게 x의 값 진리집합인 거지. 뭘까? 홀수니까 일하고 삼하고 오 이렇게 쓰면 얘가 진리집합 P. 자, not px 진리집합 뭐야? not P는 뭐야? P. not P P가 아닌 거지? 뭐야 이거는? 얘는 x는 x는 홀수이다의 반대니까 부정이니까 x는 홀수가 아니다가 될 거고, 홀수가 아닌 거니까 짝수 뭐하고 뭐 이하고 얼마? 사. 즉, 즉, 음, 즉 피엑스의 진리집합이 만약에 대문자 P라고 한다면 not px 진리집합은 뭐가 되는 거야? P 여집합. 대문자 P의 여집합. 자, 기억해. 조건이나 명제는 소문자를 쓰고 그 다음 이거에 대한 진리집합은 대문자 P를 써. 이렇게 Q 소문자고 진리집합은 대문자 이렇게 Q를 쓴다는 거. 음. 진리집합의 표현, 즉 not P, P가 아닌 거지? 여기 P가 아닌 거. 그럼 뭐가 된다고? not P는 이렇게 소문자 P가 참되는 게 대문자 P라면 not P 진리집합은 대문자 P의 여집합. 그 다음 P 또는 Q는 이거 뭐야? P 또는 Q, Q는 대문자 P, 즉 소문자 P가 참되는, 참되게 하는 거랑 그 다음 소문자 Q가 참되게 하는 진리집합 대문자 Q를 합한 거 또는 이렇게 합집합, 합집합. P 그리고 Q는 여기 있는 P가 참인 대문자 P와 여기 있는 Q가 참인 대문자 Q인데 그리고는 교집합이야, 교집합. 공통된 거. 자, not P는 P 여집합 또는 합집합. Q의 진리집합은 대문자 P 이렇게. not P이고 P 여집합. 이거는 이거는 그리고랑 똑같은 거야. 그리고랑 교집합. not Q니까 Q의 여집합 이렇게. 자, 얘는 또 한 번 더 어떻게? 이거 저거 있지. 드모르간 법칙. 이렇게 이렇게 풀 수도 있겠네. 자, 부정 한 번 더 나오네. 자, P 또는 Q의 부정은 P가 될 수도 있고 Q가 될 수도 있는 거. 그의 부정은 얘가 이렇게 바뀌어. not P, P가 아니고 not Q, Q가 아니고 그 다음 또는의 반대가 뭐야? 또는의 반대는 그리고 not P 그리고 not Q 이렇게 바뀐다. 자, 그 다음에 P 그리고 Q는 얘는 not P. 자, 부정이야, 부정. 부정. P 그리고 Q의 부정은 뭐야? not P 그 다음 not Q. 그리고는 뭘로 바뀌어? 또는. 즉 전부 다 반대로 바뀐다고 보면 돼. 이게 좀 어렵지? 문제를 풀어볼게. 다음 명제 또는 조건을 부정을 말하셔. 부정. 자, x는 일 또는 x는 이의 반대. 부정 반대. 무슨 말이야? x는 일 또는 x는 이의 반대. 부정. x는 당연히 일이 아니어야 되고 x는 또 이가 아니어야 돼. 여기에 그리고. 즉 x는 일이 아니다 이고 x는 이가 아니다. 이렇게 쓰는 거지. 자, 또는 뭐야? 이거, 이거의 반대는. 즉 요렇게 생긴 거, 이렇게 생긴 조건, 전체 큰 조건의 부정은 x는 삼이거나 이거나 또는 x는 사. 이렇게. 그러니까 부정의 부정, 반대. 이거의 반대는 이렇게 쓰고 이거의 반대는 이렇게 쓴다. 반대, 반대.